가봅시다. 설정은 아까 대충 건드려놨기 때문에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이버 파일 그런 거 없습니다. 처음 하거든요. 음, 에피소드의 시작. 이게 텔테일이라고 이번에 뭐 해체라고 해야 되나? 속된 말로 망한 회사에서 만든 거긴 한데 워킹 데드라는 게임을 만들었던 회사에서 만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뭐 아마 스토리텔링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림체도 카툰 렌더링이라는 기법을 이용해서 그 약간 3D틱하면서 만화 같은 느낌, 미국 만화 같은 느낌을 주네요. 시작. 그 외에 아무 사전 지식은 없습니다. <laughs> 과연 괜찮을지. 이 게임은 당신의 선택에 따라 변화합니다. 이 이야기는 당신의 행동에 따라갑니다. 네, 그렇겠죠. 어차피 근데 큰 변화는 기대하지 않네요. 옛는 일척부터 뉴욕시 어딘가 동화마을이라는 곳에는 동화 속 등장인물들이 살고 있었다. 그곳의 주민들은 수백 년전 고향이 침략당하자 이 땅으로 왕명한 이들이다. 그들은 마법을 사용해 일반 세계로부터 자신들의 공동체를 보호하고 있다. 보안관 빅비 울프는 동화인들을 그들 자신으로부터 보호한다. 번역추가 쩌네요. 그들 자신으로부터 보호한다. 페이테이게임즈 플래겐트 페디. 그렇게 무섭진 않을걸요? 약간 다크한 느낌은 나는데 배트맨 보는 느낌으로 보면 되지 않을까요? 저도 근데 사전 지식이 별로 없는데 뭐 그렇게 무서운 장르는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밤에 도시를 차 타고 지나가시는 주인공 아저씨. 음. 뭐, 제목은 우리 중의 늑대 이 정도 되려나요? 과연 어떤 의미일지? 일단 공동주택 사우스 브롱스 자정이 지나고 얼마 후 음, 무슨 쪽지가 있는데요. 토즈 Mr. Toad. Oh, shit. Big B. Listen, mate. I know I d o n I just stepped out the apartment for just a second to see what kind of damage this drunk shit is doing. Just cut me a break, yeah? I'll get me glamour first thing in the morning. Cross my arm. Need to kick up a fast? I'm looking at a three-foot toad. We can If you Can't afford to look human. You're going to the- it's so as that. You can't send me up to live with those animals. Mm -hmm. you know what i mean go see a witch get a glamour big b they're bleeding me dry mate the quality of the spell goes down but the rates keep climbing up mm -hmm. mm -hmm. how much it costs to have an entire family and glamour. Mm -hmm. in glamour the then get it fixed it's not complicated toad whatever it costs it's worth it you don't 소드는 기억할 것입니다. 저거 워킹데드에도 나오던데. <목소리> 알았어. 가면 되잖아. 친구야. <목소리> 내가 여기 주인공이고 보안관이고 이렇지만 않으면 난 절대 안 올라갔을 거야. 뭘 웃으면서 손 흔들고 있어. <목소리> Tell me spend money. The are again. 아 뭐야 귀여워. You w a no. no. 아달내이 귀엽네. 역시 모든 동물의 아기들은 귀여워요. 아, 왠지 올라오면 안 됐을 것 같긴 한데 올라오지 않으면은. 진행이 안 되잖아요. 노블레스 키로 움직이고... 이건 뭐야? 이거 성냥가 뚜뚜뚜뚜뚜 소리가 나네요. 아니, 수학이 좀 제자리에도 알아. 성냥가 어, 뭐, 주워서 챙긴다고 그거를? 데이크, 데이크, 데이크. 데이크. 아, 전화기... 거의 네, 다 이거죠. 아, 시끄러워. 네, 좋아요. 편한. 근데 조작감이 좀구리다 이게 지금 마우스 커서 막 튀는 거 보이세요? 이게 이게 막 점프 되는 거? 살짝 그렇습니다. 뭐 해상도 문제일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알죠. 발로 차할 것인지 문을 열려고 할 것인지 문을 열려고 하면 안 열려가지고 발로 차는 전게 아닐까요? 지금 그렇게 생각하는데. 똑똑. 쾅쾅 이 정도면 노크 잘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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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헤이, 헤이! 이 사람을 헤이. 때려. 왜? 어 f 는 일이야. <놀들> 아니위협합시다난 보안관이니까. i 어, 아보안는 사람인가 본데요. 이름 부르는거 보니. 아... 보안관인데 사람이 막고 다녔니? 뭔지 모르겠지만 클릭하고 본다. 와 면도칼? 오 매트릭스, 매트릭스 아웅 아파라. 아니, 좀, 갑자기 왜 내가 액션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조작감도 안 좋은. <laughs> 소파로 던져버립시다. 어우, 아파라. 너의 턱 주가리를 날려주겠다. 와우, 아프지 않을까요? 물론 아프라고 싸우는 거긴 하지만 주먹질이 다녀서가... 어... 제가 잘못했어요. 격투 게임이에요. 갑자기 왜 코멘트 입력해야 되는 거야? 이거... 오... 도끼... 하지마, 친구야. 그건 좋은 방법이 아니야. 폭력으로 대화하지 말자, 친구야! 와, 이걸 와... 아프겠다 아까부터 아프겠다 밖에 말안 하는 것 같긴 한데, 정말 그렇게 생각해서... <laughs> you get 나가. 땅에 출발가지난 hey, nice, 착하고 나이스한 nice 보안관이니까 위협을 my joy You bastard. Still you talk. Shit. What are you doing here? These lips are sealed. Look, this is just the start of a shitty night for me. I just need the money he owes me, then I can go. What the hell is going on?: What you A little misunderstanding that turned into a real shit show. Don't worry, you saw the best bits. There's more where that came from, girly. Knock it off. Why was he hitting you? Maybe you should ask him that. I will. I he asked you first. He asked me if I recognized him, knew who he was. I said I didn't. Then you showed up, started beating on him that about cover it, hun? i'm the woodsman, you whore. i saved little red riding hood from this monster. what i come on? this fucker open and filled his belly full of uh, stones and threw him in the fucking river. that's who the fuck i am, you stupid bitch. Hey, what did i say? i said be nice or you wait out. 비용, 나까지 던져질 줄은 몰랐는데? 하지만, 한성깔 하는 저희이기 때문에, 주인공에게도 그 성격을 반영시키기로 했습니다. 아니, 근데, 보안관인데, 뭐 이렇게 약해. 아, 토드씨다. 헤이. <laughs> 나, by a 고 했다. 자, 무슨 비아네? 나, 잠깐, 가. 우리 애 어쩔 수없다어 그럼 비럼 그러니까 우리 아니비 씨의 판단아 비아, 아 비아, 비니까 오노 o 격투 게임 또 해야 되는 거야 아저씨 저한테 꼭 이러셔야겠어요 큐를 연타해야 되는군요 와 저도 그만하고 싶어요 제가 뭘 어쨌다고요 언제까지 큐 눌러야 되는 거야 이거? 무슨 일이야? 띠용~ 도끼 맞아버렸어요. 설마 이 아저씨 늑대로 변신하거나 하는 건가요? 와, 저러고 움직인단 말이야. 뭐 좀비야? 갑자기 게임이 바뀌었는데요? 워킹 데드 아니거든요, 이거. 뭐 하는 거야? 돈 찾아? <laughs> 동전밖에 없는데. <laughs> 음, 그렇죠. 아이, 좀비냐고 진짜, 이거. 저 d 킹데다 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만해. 죽좋 봐요? 요만해서서는 <laughs> 이거 빼지 마라~ 징그러우니까 왜? 흉기에 저렇게 길거리에다가 막 버리는 보안관의 모습입니다. 자, 줄게 송령 땡구 해준 답니다. really these lips are sealed sorry hey you like my ribbon if you don't answer my questions i can't help you i'm answering them the best that i can okay i feel like we've met before we probably have we all sort of knew each other at one point or another when things change i guess i guess well, I don't have to make any more of a thing out of it than already is. are you sure uh, he's had enough for tonight at least wouldn't be surprised if he has an ax to grind though that wasn't intentional sorry hmm

I'm still gonna need a statement. I have to go drop off what I have. Meet me back at my office then. It's a little late for an office visit, Sheriff. I'll swing by your apartment. How do you know where I You live in the smallest apartment in the woodlands? Everyone knows that. Good to know. You look like shit. And I don't use that term lightly. Some of these look pretty bad. 대답은 못했어요 늦어서. 뭐야 흉질하는 거야 뭐야. 네. 무슨 말이죠? 함부로 죄볼에 뽀뽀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유유히 사라졌다. 뭔 상황이래, 이게. 어, 그리고 성냥 없는 거 아니야? 다 줘서? 아, 라이터가 있구나. 설마, 이게 프롤로그 Welcome t 음, 프롬로그를 끝내서 업적을 주나 보네요. 과연 초반에 나왔던 인물들이 중요한 인물일지 저는 좀 궁금해지네요. 맨날 이렇게 격투게임 해야 되는 거면은 이 게임은 중도 하차일 것이다. 아까 큐를 아무리 눌러도 안 넘어가는 거예요. 아. 넘나 힘들었던 것 에피소드 1 페이스 저 페이스가 과연 무슨 페이스일까요? 영어가 아니라서 모르겠네 삼림 호화 아파트 무려 호화 아파트였어요? 동화말 늦은 시간 어 조작을 할 수가 있네요 일단 조작을 할 수가 있고 대문으로 들어간다 가능하고 명판을 볼수 있으니까 보죠 우드랜드 럭셔리한가? <laughs> 잘 모르겠지만 들어갑시다 뭐 집이라는데 들어가죠 뭐 네, 그리고 뭐야 이건 또아 잔디를 밟지 마시오 백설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백설공주가 살고 계신가 봐요 이쪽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동화마을이라고 했으니까 그런 촉이 오네요 뭐야 거기서 뭐 하세요 나오세요 뭐지 이분은 Alright, alright. Beautiful. Okay. The young lady. So, a mino, I I wasn't expecting anyone. I know this looks a little odd. Why are you Well, I didn't know who it was. You can't be too careful these days. Um, mm hmm. Well, that's a pretty good I'm late. late. Yeah. not Promise me you won't tell Beast you saw me. Promise me you won't tell Beast you saw me. Promise me you Promise you Promise thank you Bi. Promise you will I will i will But I have to go. Thank you for t r really, I, I 네, 절대 잊지 말아주세요. 다 담레리를 바라고 하는 거거든요. <laughs> 게임의 선택지를 고를 때는. 다 나중에 생각을 하면서 고르는 거죠. 나의 사소한 착한 행동이 뭔가 큰 걸로 돌아오길 바라면서 <laughs> 데스크에 봅시다. 여기서 주무시는 분은 누굴까요? 음. 말을 하는 게 의미가 있나? 말해볼까요? 헤이 네 자네요 그림블이면 뭐죠? 오, 안 일어날 건 알았어요 가보시 있네요 아 이번에 업데이트된 갑자기 파라 스킨이 생각이 나네 음... 건드리기? 이걸 굳이 건드릴 필요가 있나? 땅. 그리고 이 쪽에 우편함 인가요 이게 우편함이 네 봅시다 음 열면은 아무것도 없겠죠 어, 7일 동안 우편함에 아무것도 안, 오, 안 들어오는 걸 보니까 이 아저씨도 꽤나 아싸인 것 같아요 갑자기 동지감이 느껴지네 빅피의 이름표 이름표가 어디서 왜 떨어졌을까? 손님 아파트 명부. 아, 여기서 떨어졌나봐요. 음. 301호에 비스트 야수 가족이 사네요. 아까 그 미녀와 같이 사나봐요. 결혼은 한세정인것 같고, 이름표를 붙여봅시다. 빅비 아저씨는 204호에 사네요. 오케이. 그러면은, 다른 데로 가보죠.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고, 혹시 뭐딴게 있나? 잠깐만 볼게요. 별건 없을 것 같은데, 음, 뭐 딱히 눈에 띄는 게 없기 때문에 저는 엘리베이터 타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층 간다고 했는데 엘리베이터 타네? 그럴 수 있죠. 2층에 살아도 엘리베이터 탈수 있어요. 띵 하고 와야 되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오케이. 엘리베이터가 생각보다 되게 넓은데요? 와, 계단이 있었잖아. 아니. 좀 모르는 척 하겠습니다. 약속했으니까요 o 뭔 일인데? 저도 무슨 내용인지 1도 감이 안 잡히긴 하는데. 일단 진행을 해 봐야겠죠? 새로운 동화사전이 열렸다고 자꾸 뜨긴 하는데 동화사전이 뭘까요? 음. 흠. 아직 초반이니까. 아무튼 204호 홈스위트홈에 들어왔습니다 아니 왜 자꾸 수화기는 저렇게 넣는거야 아, 환기 좀 하고 사세요 아저씨 진짜 아싸인거 티내네 어막 물이 꾸정물 나오는것 같은데요? <laughs> 좀만 그렇게 보이나? 여기 물의 색깔이 <laughs> 뭔가 좋지 않은 느낌인데 뭐 실제로 저런 색깔인 것 같긴 하지만 어두운 데서 보면은 살짝 꾸정물 느낌이 났어요. 대단한 밤이었죠. 그렇게 싸우고 던지고 난리쳤는데. 를